고추는 암컷이야 수컷이야 뭐야?
아니 누가 패드립의 시초야.
조용히 해라 암컷.
통깡이 화장실.
나 그거 하다 계속 의자에서 잠들어.
남자끼리 성희롱하면 범죄냐?
화장실 갔다 와야겠어.
옆에 배불뚝이 아저씨가 있냐 아니면은 가슴 큰 누나가 있냐에 따라 달라지지.
아, 그래서 8시가 됐는데 아직 안 들어온 사람 뭐지?
8시가 됐는데 아직 안 들어온 사람 뭐지?
뭐지? 이게 델로는 왜 아직 안 왔지?
갑자기 하고 싶다고.
야 뭐야 델로와?
어.
하우카우 오늘 원블럭 몇 시에 형? 8시. 나도 껴도 됨? 나 유튜브 영상감 박살나서 영도데이 패스함. <laughs>
<laughs>
그리고 델로 6시 58분에 또 물어봄. 해도 되는 거임? 오 이렇게 왔구나. 근데 왜 안 와?
그치.
지각하셨네요.
죄송합니다. 어제 듣던 창팝이 생각나서 틀다가 좀 걸렸습니다.
무려 2분이나 지각하셨네요.
아, 아무튼 오늘은 뭐 마크 원블럭 한다고 합니다.
아, 근데 이 조합으로 들어가면 일단 개판나, 일단 들어가자마자 서로 때려서 떨어질 텐데 분명.
잘 안 때려 마탈.
아니 우리 근데 원블록에서 안 해, 형.
네가 그러려고 그 얘기하는 거잖아. <laughs> 하지 마.
그러니까
뭐 일단 들킨 거 그냥 그렇게 할게 그럼.
씨발.
대부분 들키면 안 하지 않냐?
<laughs>
가.
버전 몇으로 깔라 그랬지요?
아.
아,
뭐 갑자기 들어온 애가 준비도 안 하고 있고 뭐 2분 늦고.
아니 뭐 내가 근데 합방을 진행 못할 만큼 저건 아니잖아. 아니 내가 누가 보면은 내가 지금 뭐 컴퓨터에 윈도우도 안 깔려있는 줄 알겠어.
아니 그냥
아니 어차피 우리 노가리 깔 거고 그 전에 준비는 다 되겠지. 아니 내가 잘못한 건 맞는데 이 정도로 <laughs> 건 아니잖아.
잘못한 건 맞는데 그 정도로 건 아니잖아. 이거 사과 준비가 안 돼 있네 애초에.
아니 야 이게 사과할 정도의 저건 아니잖아.
야 누가 사과를 그렇게 하냐? 그걸 왜 네가 정해?
그럼 어떻게 할까?
아
대역죄인으로 만들까?
아니 난 그 정도까지 생각하진 않았는데.
제가 오늘 갑자기 낀 게 그냥 고가 오면 그냥 나가요?
오케이. 아, 또 고깝다고 하네 또.
고깝진 않아.
아.
아이, 다 떡떡이지 왜 그래?
아, 나 솔직히 말할게. 그 최근에 한번 좀 거하게 좀 처맞고 나서 좀 이제 덜 처맞고 싶어.
근데 난 별로 안 때렸는데, 근데?
나도 그때 그 계속
아니, 그니까 그때 힘들어가지고 내가 뭐 지금 뭐 할당량 있어요? 아, 나 그때 안 때렸으니까 오늘 해야 돼 뭐 그런 거야?
<laughs> 아니, 나는 별로 피해를 준 적이 없는데, 막 같이 싸잡아서 나한테도 뭐라 한 것 같아가지고.
아니 그니까 와, 나 이런. <laughs>
<laughs> 나 오히려 말렸어, 그때.
아,
그니까 형이랑 무탈이랑 통깡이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말하면은 특정 누가 이렇게 되잖아. 그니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야.
<laughs>
애초에 과거에 매몰돼서 살면 안 돼. 지금을 봐야지.
매몰 된 게 아니라. 아!
아야, 델로야, 왜 그러냐.
아니 대체 뭐가
아 별로 왜 그래?
난 그때 너 맞고 있을 때 난
문제야?
그니까
제어할라 시도했었어, 그때.
아니 그때 얘기를 하지 말라고. 그때 뭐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.
그니까 오늘 조금만 너그럽게 가주세요.
아니 근데 그것도 웃겨. 네가 늦은 게 아니라 아무탈이 늦었어도 내가 지랄했겠지.
야, 통까. 야.
아니야, 나는 진짜 저럴 것 같았어. 안 되겠다.
이게.
너 오늘 형벌 방해하겠다. 너는 오늘.
하던가 가.
너 오늘 끝나고 방송 끝나면은 타르코프나 해 나랑.
아, 형 미안.
<laughs>
야, 근데 타르코프 하는 거 보면은 그냥 델로 죽을 때마다 한숨 푹 쉬던데 <laughs> 계속 해야 하냐 그거?
야!
델로 탈코 비방에서 할 때마다 이럴 하면서 막 욕하는데 아, 나 무서워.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그 예전이 델로의 모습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고 해야 하나.
예전에는 형 아니야. 일단 샷건 쳤지.
야, 옛날 델로 했으면 모니터 부숴서 오늘 방송 못했지.
<laughs> 야.
그치.
<laughs>
어?
갈수록 오해만 쌓여. 그만해.
뭐 그런 식으로 갈아치운 모니터가 한두 개가 아니긴 했지.
아, 나 저 형 집에 가보니까 창고에 씨 부서진 마우스가 한 40개는 있더라.
옛날 델로면 화나서 집에 불냈지? 아니면 어디까지 가는 거야?
<laughs> 그만해.
<laughs> 어디까지 가?
<laughs> 아이, 치지직이 백남준이라니. <laughs>
아니 뭐 저 형 옛날에 이런저런 짓 많이 했는데 방화도 있어 거기에?
아닙니다. 아닙니다.
막 방화 진짜였어?
아,
아, 또 시작된다 델로 까기.
아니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.
아닙니다.
그 억지로 까는 거 빼면은 뭔가 상황이 그쪽으로 항상 이어진다니까. 뭔가 우주의 법칙처럼.
그니까.
맞아.
개소리. 뭐 아인슈타인이냐 이 새끼야 넌?
아니 근데 진짜야 이거. 너가 델로라서 그래.
<laughs> 우주의 법칙이지랄.
델로가 아닌 사람이 돼본 적이 없어서 그래. 네가 이거 델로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델로를 깔 생각이 없는데도 그렇게 이어진다니까?
야, 너 그거 되게 그거야. 되게 종족차별하는 느낌인 거 아니야? 너가 너라서 그래?
아니야, 이거 공감하는 사람 꽤 많나 이거.
이러면서. 뭘 공감해?
아니 근데 이게 <laughs>
아, 근데 나는 델로라는 종족을 차별한다? 그럼 좀 재밌을지도.
아니 근데 진짜야. 막 너 깔 생각이 없는데 그쪽으로 이어질 때가 있어 그냥. <laughs>
아 근데
아, 몰라. 근데 그쪽으로 계속 가는데 이게 델로가 진짜 토도 아오이처럼 박수 치고 자기가 맞아 맨날.
그니까.
아니 내가 치는 게 아니라 딴 사람이 쳐서 나한테 돌린다니까.
<laughs> 아니야, 그거 본인이 하는 거예요. 약간 여기 어?
딴 얘기 하다가 갑자기 박수 짝짝하면 나야.
<laughs> 여기 쳐줘 하면서 막 이게 막 되는 것 같아 보면은.
아니 저 형 약간 종족 설명이 있잖아. 그러면 델로략국 종족 까임. <laughs> 차별을 당함.
아니 근데 그거야. 차별이라기에 좀 애매한 게 맨날 까이고 뭐 욕먹고 하는데 모두가 델로 좋아해. 그래야 완성이야.
그게 가스라이팅이라니까.
맞네.
어? 존나 개패놓고 애 만신창이 된 다음에 야 역시 너밖에 없다 재밌다 하면서 가면
델로야, 델로야 그럼 가스라이팅 하는 줄 알면 그냥 가만히 받아.
폭력 남편 뭐 이런 거야?
뭐야 나 매 맞는 아내야?
델로 형 그러면은 뭐 그거라도 안 당하고 싶어?
뭔 소리야 그거?
야, 이건 진짜 가스라이팅 아니야?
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
<laughs>
야, 이건 진짜 가스라이팅이야.
가스라이팅이지.
까는 거라도 안 당하고 싶어라는 거잖아 이거는.
아니 그게 아니라 까고 나서.
야 그런 거 농담으로 하면 안 되는 게 프레임이 씌워진다니까. 그러면 나를 우습게 보는 애들이 기어 나와요.
프레임은 사실 이미 있음. 야, 프레임은 이미 있어. 네가 시청자들이 나 우습게 진짜 우습게 보는 것 같아서 고민이다라고 한 게 5년은 더 지났어.
아 근데 요즘은 안 그러잖아.
그런가?
뭐야 이 정적은?
<laughs> 그 구구가가
뭐 우주 속의 고요함이었냐 방금?
그러고 보니까 통깡아, 델로 없는 곳에서 델로 언급 안 하기 몇 일 차야?
나 지금 2일차.
2일차면
뭐야 최근에 했냐?
오.
2일차면 그저께는 했다는 거네.
근데 나 궁금한 게 내 얘기가 내가 없는데 내 얘기가 나올 게 있냐?
역대급이야, 역대급이야. 항상 0일차였는데 드디어 2일차야.
아니 그러니까 뭔 얘기를 하는데?
그냥 진짜 아무 주제로 네 얘기를 꺼내면은 아, 델로 얘기 꺼냈다 이러고 0일차 하는 거야.
니네 그냥 노가리거리 없으면 꺼내는 거 아니야?
아,
아니야, 노가리를 까다가 <clears throat> 만약에 델로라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번씩 하고 아 맞다 델로 얘기했다.
그러니까 그 만약에 델로라면이 왜 나오는 건데?
아 근데 약간 델로 그 좋게 생각해도 돼. 뭐 진짜 여기서 힘멜이라면 그랬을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언급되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.
아, 쟤 막 안 좋은 얘기한 줄 알아서 저래.
그러니까
안 좋은 얘기도 물론 하지만 다른 걸로 얘기할 때도
그러니까
야이씨.
있어.
<laughs> 하기는 하는데.
야, 네가 얼마 전에만 얘기해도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내 얘기하면 뒷담이라며 이 새끼야.
아, 근데 뒷담 축에도 안 끼는 거였어.
아니, 그러니까 그 내용이 뭐냐니까.
아, 근데 그게 기억은 안 나. 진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라 기억이 안 나.
야, 이 새끼 그냥 무의식의 극이네 그냥.
야, 너는 너가 어제 했던 말 전부 기억나?
그건 아니지.
형
그래, 나는
그치, 그건
어제
그런 거야.
거야 그냥.
난 일상 말을 하는 거야, 나는.
그치.
이 새끼들 그냥 디오네.
형 그렇게 공격적인 어투는 통깡이를 두렵게 만들어.
왜 갑자기 나한테 이거 이 아무탈이 맨날 지 아닌 척하고 남들한테 다 돌린다니까 그거 책임을.
어쩌라고. 그럼 받아들여.
<laughs>
원래 책임지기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.
그렇긴 해.
그럼 델로라면 어떻게 했을까?
<laughs> 이상하다.
<laughs>
와,
방금은 나한테 화살이 돌아오지 않았어?
박수 잘 치네. 야, 씨발.
야, 이게 갑자기 또 델로를 향하네. 이게 또 아무탈 얘기하다가.
야, 박수 소리 부산까지 들리겠다, 야.
이상하다.
야, 근데 그렇긴 해.
이상하다.
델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5분을 떠들거든? 아무탈 얘기, 통깡 얘기, 하우카우 얘기하면 20초를 못 가.
화살이 나한테 돌아왔거든?
아니, 니들 근황 토크를 얘기해, 그냥.
아, 근황 얘기할 게 없어.
근황이 뭐가 있어.
네.
우리 어제도 대화했는데 뭐.
왜?
<laughs>
아, 그건 맞아. 강호 형 근데 요즘 게임 뭐해?
쟤 보더랜드 한다고 어제 얘기했잖아.
아니, 통깡아, 노가리 꼬리를 꺼내잖아.
하고 있지.
야, 보더랜드가 뭐가 재밌냐, 얘기로.
재미없지.
아, 나 오늘 힘드네. <laughs> 나 진짜.
<laughs>
아, 나 진짜 오늘 힘드네. 뭐 얘기거리를 좀 이어가보자.
아, 근데 나 요즘 약간 그거 있어. 옛날에 디아블로 3 이거 그 사람들이 파밍하는데 자는 짤 있잖아. <laughs> 나 그게 너무 공감되기 시작했어. 나 그거 하다 계속 의자에서 잠들어.
<laughs>
아, 네. 보더랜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보더랜드 파밍이 그거야. 보스를 잡고 거점으로 가. 다시 보스를 잡고 거점으로 가. 보스를 잡고 거점으로 가. 이게 반복이야. 무한 반복이야.
아, 뭐 노가다는 그렇지. 파밍
근데 그치.
누가 다 피앙빙은 뭐 어쩔 수 없지 뭐.
노가다는 뭐 어떤 게임이든 그렇지.
야, 내가 한 달을 박았는데 원하는 게 안 나오더라.
풀탑 늘리기지 뭐.
아, 그러니까 나는 약간 억지 풀탑 늘리기가 보이면 짜증나 그냥.
그거 제일 심한 게 타르코프 아님?
하.
<laughs>
<laughs>
<laughs> 하.
함. 델로 한숨 존나 크게 쉬네.
사실
씨.
퀘스트를 다 끝내도 50렙이 안 된다고 지금 타르코프가?
지금 만렙 제한 걸려있어.
왜?
왜겠냐? 풀탑 늘리기지 뭐.
역시 니키타 병신.
역시 타르코프야.
<laughs>
니키탑 챕콥 앱집랩.
<laughs>
<laughs> 근데 비방에서 나한테 성희롱 줬대.
야, 너 씨, 너 비방에서 나한테 맨날 저탱이 이러잖아, 너.
그건 방송에서도 그렇게 부르는 걸 이 저탱아.
야, 그거 심지어 어젠가 허락받지 않았냐?
아니 그러니까
그렇게 하겠다고?
<laughs> 아씨, 통깡이도 뭐라 불러야지? 돈고라 해야 하나, 그냥?
돈
돈고
아, 돈고? 아, 나는 돈고 좀 반대인데?
가지 말라는 뜻.
원래 남자들끼리, 아, 잡아주는 게 아니라 원래 남자들끼리 그 카톡방 같은 거야.
이게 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<laughs> 얘기가 더러워지는구나.
원래 뭐 대화 얘기하다가 아, 뭐 하고 싶다 막 이런 채팅 한 번씩 나오지.
우리는 그런 드립 할 때도 좀 이상하게 오히려 천박하면 재미가 없다는 그게 있어져가지고 이제 히히 야스 이렇게 안 하고 요 <laughs> 뭐 이로 해.
그게 더 천박해서 재밌는 것 같아.
좀 그러니까
숨. <laughs>
수컷, 암컷도 이게 되게 그냥 말인데 뭔가 이상하게 들려.
조용히 해라 암컷.
그래, 이상하게 들린다니까, 저 봐.
<laughs>
조용히 해라. 암컷이면 이상한 말이 맞잖아. 마.
아하. 고추는 암컷이야, 수컷이야, 뭐야?
그건 이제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 달라지지.
뭐 반반?
흰동가리 같은 거라고?
<laughs> 씨.
아, 주위에 암컷이 없으면 본인이 암컷이 되는 거야?
아 뭐야.
<laughs>
주변에 수컷이었으면 또 수컷이 되고.
어, 흰 동가리구나.
근데 그건 맞긴 해. 옆에 배불뚝이 아저씨가 있냐 아니면은 가슴 큰 누나가 있냐에 따라 달라지지.
아, 오케이. 네.
<laughs> 뭐가 네가 물어봤잖아.
왜?
아, 그 타이밍이 애매하긴 한데 화장실 갔다 와야겠어.
어?
<laughs> 애매한 건 안 해, 씨.
<laughs> 좀 이상한 타이밍이긴 한데 나 밥 먹고 배앓이 한 중이라.
하우카우 구라치지 말라고.
아
하씨, 안 되겠다. 통깡이. <laughs> 통깡이를 생각해야겠다.
어라?
통깡이 화장실.
으랏으랏 이 암컷 크악.
여러분 걱정 마.
야, 그러게. 남자끼리 성희롱하면 범죄냐?
범죄지.
아, 우리 그냥 방송이니까 넘어가는
아하, 아하,
아니 아니 그 성희롱이라는 부분에서 이미 씨발 성립이 안 돼서
거야.
아하.
범죄잖아.
오늘도 지식을 하나 배워갑니다.
그건 지식이 아니라 상식인 거지.
<laughs>
자, 이제 들어갈까 이제?
그래요.
오케이, 오케이.